지난 시간에 패스게임 배웠다, 맞지?
네.
우리 규칙 한 4개, 3개랑 전술 하나 적용했는데 기억나나요?
네.
피봇, 그 무슨 반칙 안 하는 거죠?
걷기.
워킹. 따라한다. 워킹. 피봇을 제외한 워킹. 걸음 안 돼요. 누가?
제가요.
디스크 잡은 사람이 걸음. 피봇이죠. 안 된다. 어떤 발걸음은 되는데 반성에 의한 발걸음은 통과.
그 반성에
그리고 이거 밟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따라한다. 라인 아웃.
라인 아웃.
상대방 볼이 돼요. 그리고 또 뭐 배웠니? 그치. 볼 소유권. 도대체 어떤 상황에서 누구 볼이 되는가. 그리고 몇 미터 이내 접근 안 돼요? 2미터. 따라한다. 컨택.
컨택.
신체 접촉이에요. 컨택. 두 번 연속 따닥 못 죽여. 아, 이렇게 하면 컨택 안 돼. 이 사람이 반칙이 돼요. 물론 티키타카 속공할 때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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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m 안에서 해도 돼요. 근데 수비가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걸려줘요.
받는 사람이 2m 밖에서 볼 달라고 해야 됩니다. 그리고 전술 뭐 배웠나요? 수비 전술. 맨투맨, 맨투맨. 그래서 한 사람 1대1 마크 배웠어요. 오늘은요, 그거를 다른 팀하고 대결할 거예요. 그래서 몇 번 패스하면 1점?
7번.
7번. 예측. 7번 연속 패스하면 계속 점수가 올라가는 거예요. 그게 오늘 모든 과정평가입니다. 알겠죠?
네.
자, 그런데 이제 상대팀하고 경쟁을 하다 보면요, 이게 바닥을 드러냅니다. 이거 뭐예요? 이영시요. 인성 바닥 드러나는지. 와, 패스하고 6개까지 살았어. 7개째 딱 못 받았어. 막, 그런다니까. <laughs> 모든 감정 다 느껴요. 그리고 막 1대1 밀착 막 마크 오니까 막 좀 이렇게 다, 그러니까 아씨. 이런 거 5만 가지, 딱 49,500, 5만 가지 감정 다 느끼고 그거를 컨트롤하는 거야. 체육시간에 알았지? 체육시간에 그거를 컨트롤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거 안 되면은 분노 장애자 되는 거예요. 사회 나가서. 그리고 막 그런 감정이 치받을 때마다 우리는 오히려 뭘 해야 된다?
커팅을 하면서 오히려 화이팅 구호를 외칠 거야. 그러니까 화이팅 구호를 만들어야지, 그지? 그런 거. 자기 팀 색깔하고 맞춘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딱 모여서 달지 마라, 손 이만큼씩 <laughs> 띄우고 딱 모여서 하나, 둘, 셋! 뭐가 나오죠? 그치? 뭐야? 피치 피치 나오고 뭐가 나오죠? 단 하나 더 추가합니다. 제스처가 있어야 돼요. 예를 들어서 하나, 둘, 셋, 후! 한다든지 <laughs> 하나, 둘, 셋, 올겐 한다든지 뭔가 제스처를 포함한 구호를 만들어야 됩니다. 오케이? 자, 모든 게 정답 찾아내기가 아닌 창의적 회의를 할 때는요, 지켜야 될 것 딱 하나 있습니다. 여기 보면 No! 안 돼요. 비비불, 비방, 비난, 비평, 불만, 이거 안 돼요. 예를 들어서 내가 하나, 둘, 셋 했는데 피치 피치 이랬어. 그때 아무 그게 뭐 쪽팔려 이러면은 그 다음부터 아무도 얘기 못해. 아이디어가 안 나와요. 오케이? 일단 그래 넌 피치 피치, 너는 그래 무야호, 너는 뭐 오류겐 좋아. 너는 뭐 에? 에로 안 돼. 에? 아, 오케이. 다 받아놓고 그리고 나서 다수결로 선택하면 되는 거예요. 알겠죠? 오케이? 뭐.
그 처음 만들 때 팀 이름에 사람 이름 들어가면 안 된다 했잖아요. 근데 핫건이는 뭐예요?
탑건. 나 그 사람 이름인지 몰랐다. <laughs> 무슨 탑건인 줄 알았다. <laughs> 자, 지금부터 가장 먼저 팀 구호를 만들고, 화이팅 구호를 만들고, 내 앞에서 시연을 해야 됩니다. 근데 세 가지 조건이 충족되어 통과하고 바로 조별 연습을 먼저 할 수 있어. 연락 크게 해야 되고요. 두 번째, 모두가 다 해야 돼. 한 명이라도 마스크 안에서 립싱크하고 있으면요, 다시 연습해, 이렇게 될 거예요. 그리고 굉장히 즐겁게 해야 돼요. 하나, 둘, 셋 했는데 피치 피치 이러고 있으면은 파이팅이 안 돼요. 오케이? 자, 지금부터 어느 팀이 제일 빨리 회의하는지 봅시다.
아니, 일어나자.
해봐.
아닌 것 같아.
자, 뭐 크게 모두가 즐겁게 세 가지가 충족되면 바로 연습 들어가는 거야. 기회는 한 번. 아니, 다시 연습해야 돼. 연습 시작.
자, 해봐. 자, 크게 모두가 즐겁게 저쪽 준비한다. 다시. 끝이야? <laughs> 아니, 크게만 하면 돼. 그렇게 간단한 거라도. 아, 그 창피하는 것 같은데? 다시 마스터 한 번 기회, 마지막. 목소리 커야 돼. 그게 충족이 안 돼. 주장이 하나, 둘, 셋. 계속 그러고 있어야 되는데. 자, 무야호 가자. 저기 준비 고! 나이스.